이천십팔 년 아키모토 야스시의 프로듀스 포티에잇 참여와 그 성과에 대해서 일본 업계에서도 꽤 비중있게 분석이 이루어졌었습니다. 아키모토 본인의 주장에 따르면 프로야구 세계인 케이팝 시장을 어설프게 흉내내기가 아닌 제대로 도전할 기회를 얻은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프로야구 세계에서 아키모토는 기존의 아마추어 걸그룹 제작을 해오던 자신의 프로듀싱 방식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프로야구 세계에 맞춰 새롭게 변화해가며 아키모토 표 걸그룹들에게도 새로운 프로듀싱 방식을 시도할 것인지 많은 이목이 쏠려있는 셈이었습니다. 사실 아이즈원의 일본 프로듀싱도 성공적이라는 평을 찾기 힘들었지만 이 오디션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온 참가자들에 대한 프로듀싱도 아키모토는 사실상 실패를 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는 프로듀스 포티에잇의 일본 참가자들 중에서 생방 진출자와 생방에는 진출하지 못했지만 상위권의 순위를 올린 참가자들에게 큰 활동 기회를 주었는데, 먼저 생방 진출자들은 기존의 인기나 총선거 순위와 상관없이 신곡 노웨이맨의 선발 멤버로 참여할 수 있게 하였으며 상위권 순위 참가자들만 모아서 따로 싱글곡을 하나 제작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노웨이맨은 난해한 스타일의 음악과 안무라는 평이 많았으며 한국에서 트레이닝을 받으며 실력적으로 성장했다는 평을 받았던 참가자들의 성장한 실력을 부각시킬 수 있는 프로듀싱은 해내지 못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상위권의 순위를 올린 멤버들로 발표한 싱글은 여전히 뮤직비디오 촬영 직전 급하게 연습한 듯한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안무를 선보이며 결국 다시 참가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온 듯한 무대를 선보이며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아키모토 본인이나 포티에잇 그룹의 구조상 케이팝 아이돌처럼 시간을 들여 곡을 녹음하고 안무를 배우고 연습해서 무대를 완성해가는 시스템이 없는 상황. 그리고 이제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란 아키모토의 바쁜 일정에 모든 스태프들이나 아이돌들이 맞춰 움직이는 구조상 설령 프로야구의 모습을 보이고자 하는 아키모토의 의지가 있었다 하더라도 애초에 오디션에서 성장한 참가자들이 그 성장한 모습을 새롭게 선보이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훗날의 이야기지만 저널리스트 마치다니 소이치로는 이천이십일 년 현대 비즈니스에 기고한 칼럼을 통해 아이즈원의 마지막 콘서트에서 그간의 아키모토 야스시의 아이즈원 프로듀싱이 성공적이지 못했음이 입증되었다고 분석했는데, 그는 아이즈원의 마지막 온라인 콘서트에서 아키모토 야스시가 프로듀싱한 타이틀곡은 아예 공연하지 않았음을 지적했습니다. 유일하게 마지막 공연을 위해 제작되고 콘서트에 공개된 신곡 레슨만이 아키모토가 작사가로 참여한 곡이었지만 이 곡조차도 작곡은 한국 작곡가가 한 곡이라 실질적으로 한국에서 제작된 신곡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치다니는 아이즈원의 유튜브 조회수나 스포티파이의 스트리밍 수치로도 그간 일본 타이틀곡이 한국의 타이틀곡들보다 조회수가 현격히 낮았으며 마지막 온라인 콘서트에서 일본 활동 타이틀곡이 아예 배제되었음에도 팬들의 불만의 목소리를 듣지는 못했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분석을 남긴 저널리스트 마치다니 소이치로는 프로듀스 포티에잇이 끝난 이천십구 년 일월 프로듀스 포티에잇에서 최종 생방까지 진출했던 참가자이자 총선거 최고 순위 십일 위를 기록한 바 있는 인기 멤버 타카하시 주리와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말미에 그는 프로듀스 포티에잇을 통해 얻은 경험이나 실력적으로 성장한 능력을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타카하시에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타카하시 주리는 이 질문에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앞으로 에이케이비 포티에잇의 프로듀스 포티에잇으로 얻은 그 경험이나 능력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럴 생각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시스템을 바꾸는 건 어려울 거고 그걸 강요하는 건 팬들에 대해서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케이비 포티에잇의 방식으로 싸워나가는 방법도 있고 한국에서 배워온 것으로 무대에 설 수도 있다는 감각으로 지금은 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 하지만 하고 싶은 일도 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다시 한국 무대에 서고 싶으니까.
결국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타카하시 주리가 전격적으로 그룹 졸업을 발표하고 한국의 울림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하여 케이팝 그룹으로 재데뷔를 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미 업계 관계자들이 한국 오디션을 거치면서 실력적으로 성장한 포티에잇 그룹 멤버들이 아키모토 프로듀싱하에서는 제대로 이 성장한 실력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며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던 와중에 아예 소속 그룹의 인기 멤버까지도 이 상황을 인지하고 포티에잇 그룹을 떠나 새로운 도전을 하겠다고 나선 것이었습니다. 물론 아키모토는 의도적으로 아마추어적인 걸그룹을 만들어온 상황이었고 그 결과물을 통해 상업적으로는 큰 성공을 거둔 상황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즈원의 프로듀싱이나 프로듀스 포티에잇 방송 이후 보여준 아키모토의 프로듀싱을 통해 그가 프로로서 다듬어진 아이돌 그룹을 제작하는 것은 그동안 안 해온 것이 아닌 못해온 것이 아닌가 하는 평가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인기 멤버 타카하시 주리의 한국 이적으로 인해 아키모토의 프로듀싱 시스템 하에서는 체계적인 훈련을 받은 인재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 인재들을 데리고 체계적인 무대를 위한 프로듀싱을 받을 수 없음을 이제 업계 관계자들뿐 아니라 소속 아이돌까지도 인정해버린 셈이었습니다. 프로듀스 포티에잇이 한창 방송되던 이천십팔 년 구월 아키모토가 세계적인 아이돌로 인기를 끌게 된 비티에스와 협업을 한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정확히는 비티에스의 일본 음반에 아키모토가 작사가로 참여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과거 행적을 통해 그가 우익 성향을 지녔다는 논란이 커지며 협업이 백지화되었습니다. 아키모토의 가사로 녹음된 곡은 폐기되었으며 이 일로 인해 그는 우리나라 매체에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그의 정치적인 성향이 도마 위에 올랐는데 당시 아베 정권의 협조적인 모습을 보였던 데다가 아베 총리와 대담을 하기도 하는 등의 모습이 있었고 아베 총리의 부인 아베 아키에와 연관된 군국주의 성향의 유치원에 쓰일 교가의 작사를 했던 점 등 과거 행적이 문제시되었습니다. 본인 스스로도 아베 정권과는 긴밀한 관계에 있어서 결과적으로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에 참여하게 되기까지 했지만 아키모토 자체는 일본에서 정치에 무관심한 세대로 통하는 시라케 세대에 속했던 사람이어서인지 그의 과거 행적을 살펴봐도 지금까지 친아베 성향의 모습이 드러난 것 외에는 한 번도 자신의 정치 성향이 드러나는 행위를 했거나 스스로 내비친 점이 없었다는 점 때문에 정확하게 그가 어떤 성향을 지녔는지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명확하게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특히 그는 돈이 되고 자신의 커리어에 도움이 된다 싶으면 뭐든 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아베 정권과 긴밀한 관계에 있었던 것도 비즈니스적인 차원, 특히 도쿄올림픽 조직위 참여에서 이루어진 관계라는 해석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의 정치 성향은 많은 의혹 속에도 여전히 오리무중인 상태에 있습니다. 다만 프로듀스 포티에잇 참여 시에도 그의 정치 성향에 대한 논란은 있었으며 이에 대해 방송사 측이나 아키모토 측은 에이케이비 포티에잇의 소속사인 에이케이에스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문화기업으로서 정치적 색채를 갖지 않으며 엠넷과 함께 문화교류에 집중하고 있다고 입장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